지금.
왜, 넌
그거 할 거야? 아, 저 새끼. 꺼져.
저, 씨.
네가 자리야 해, 동진.
왜 너가 다리에 내 힐러
하기가 싫은데.
<laughs> 동진이 막 날이 섰어 지금.
아, 자리야 하기가 싫어. 그냥 왜. 별로.
아, 그래? 그럼 메이도 나쁘진 않은데?
그치?
그래.
메이나 씨발 자리 하나 뭐. 똑같이 팔아 못 잡는 거 똑같아.
미안. 입구에다 한번 깔아보고 올까는. 한조다.
삼십 초.
한조 있다.
여기 사람들은 바보입니다.
뭐라는 거야? <laughs>
루시우를 믿다니.
어, 그런데?
어?
어떤 캐릭터가 여기 있는 사람들은 바보래.
누가?
몰라? 어떤 캐릭터가 그랬.
리퍼 아니야? 리퍼밖에 없는데?
일 킬만 해도 게이득.
키가 그랬는데 역키가 나밖에 없네. 내 캐릭터네.
아, 리퍼 꺼져.
맥크리? 왜 다 여기 있어?
아이고, 빠져야지. 아, 있었네, 라인.
아데임?
몰라, 빠된 줄.
아, 맥크리 개피.
겐지 들어.
뒤로 들어왔다. 뒤로 벌써 다 들어왔다.
오케이.
맥크리 잡다, 맥크리 피. 메르시 있다, 여기. 메르시 이쪽. 나 있는 쪽.
나 있는 쪽이 어디야? <laughs> 방향을 정확히 알려줘.
아, 오케이. 방, 방 쪽.
메르시 있다.
아, 들어갔다. 방 쪽이었네.
미안한데 나 있는 쪽 하면은 너를 찾아야 되잖아.
아니, 이 좁은 공간에서 날 못 찾아? 찾으라고.
난 정신이 없었어.
너도 나 찾으려면 못 찾잖아.
<laughs>
여기 뭐 있어?
난, 나 누구
뭐야?
이 층 내가 볼게.
찾으라면 제일 힘들어.
아, 오른쪽 먹는, 아, 왼쪽 먹는다.
겐지, 겐지 돈다 뒤로. 이 층, 이 층 조심. 이 층 다섯.
음, 왜
사라졌다.
어, 파라 떴다. 아,
하네.
파르시.
어.
아, 힘들다, 이거. 혼자 잡기.
정말 겐지? 어, 이봐.
겐지 컷.
꼭 잡을까?
밑에 자리야. 정면 쪽에
자리야 개피. 자리야 개피. 파라 어딨어?
파라 이 층 쪽.
파라 이 층 오른쪽.
아, 나 선물.
나 궁 들어왔다. 이 층 겐지. 겐지 개피.
아, 개피. 메르시 개피.
파라 개피. 아유, 아깝다. 메르시가 붙었네.
아, 메르시 개핀데. 다 버스 쪽에 몰려있다.
뒤로 빠졌는데?
아, 존나 안 맞는다.
이 층 겐지 왼쪽 이 층. 왠지 겐지 먹었어 이 층.
어.
굿.
아, 파라 잡기 너무 힘들어.
아, 내 한 점에 잡을 텐데.
안돼.
그지? 한 점에 one shot one kill이지.
정치질하지 마.
어, 좋겠다.
파라 개피. 파라 개피.
라인.
파라 컷.
개피야, 개피. 컷.
야, 쟤 이제 궁 쳤어, 저거?
아이고.
어, 못, 못 죽여주네.
아니, 터졌어.
그러니까, 못 죽여줘.
아, 못 죽였다고 하지 마. 실, 실수했다 그래. 실패했다고.
죽이는 타이어가 못 죽였잖아. <laughs>
아, 안 죽인 걸 어떡해.
살짝 뒤에서 궁각 잰다 이거.
알아, 알아.
파라.
파라.
알았어.
했다.
안 돼!
어, 어디? 안 돼, 너 죽으면. 야, 이 층으로 온다. 예.
애들 들어온다.
아곤빠가
아, 이거 버틸 수 있나?
아, 나 죽었다.
파라공 일단 넣었거든? 니, 아, 어, 버티겠다. 버티겠다.
디바 왼쪽 이 층.
네.
파라 오른쪽.
나 부셨어.
헬프야, 헬프. 헬, 헬프,
메르시, 파라시, 메르시, 메르시 이 층.
파라 컷.
궁조심.
어,
야, 메르시 잡아야 돼. 부활시킨다.
컷.
이 층, 이 층 알맹이.
홍하나 왼쪽.
송 하나 왼쪽 이 층.
헤드.
와우.
와우.
쓰고 놀랐어, 자기가. <laughs> 궁 써버려, 앞에다. 썼냐? 컷.
오.
아싸. 밀고 끝내자.
파라가 겁나게 못하네.
자리 안에.
<laughs>
그래도 이겼을 텐데. 괜히 했다.
시비 털고 싶다.
나 좀 못했어, 근데 이번 판.
내가 힐러를 해야 이기나? 예, 이기나.
준비 뭐함?
몰라, 골라봐. 남는 거,
넌 택 남네.
남는 거.
택 남잖아. <laughs> 디바, 디바도 안 나쁘지. 뚫을 때는. 겐지는 나빠. 겐지는 그냥 나빠. <laughs> 아, 로독하지 마.
응.
디바 해줘.
네, 괜찮을 것 같은데. <coughs>
그래, 디바 좋아.
그거나 그거나 뭐.
아, 로독은 지가 힐하잖아. 로독은 지가 힐해. 썩었어.
무슨 논리지?
내 일자리 뺏음.
적한테 너무 공을 많이 줘.
그러니까.
그건 인정.
너도야. 넌 안 주는 척 하지 마.
아니야. 내 방패는 무적이지.
응?
음, 음.
아, 나 옆으로 벽 타기가 되게 힘들다.
아나로 잘할 수 있을까?
아나로 채워.
재우는 게 맘대로 안 돼.
일단 정석 이 층으로 간다.
존나 어려워, 재우는 게.
끌어치기 해주자, 끌어.
이 층. 치... 돌아볼래, 아예 뒤로? 뒤로 한번?
맨 뒤로?
아예 뒤로?
딜러?
그러던가, 그러자.
어.
해야 되지.
뒤로 갈게요.
뒷길 말하는 거야?
어.
아예 듣게.
그러니까 이게 준비 이게 발소리 나니까 너도 멈추면 안 된다.
정면에서 좀 근데 어그로 없으면은 뒤로 봤어.
겐지 가잖아.
맥크리가 봤어.
파수도 겐지가 앞에 있다는 거 아니야? 어, 자리야 있다.
이 새끼, 이 새끼 저.
자리야 물자.
자,
자리야 재웠어.
자리야 재웠어.
안에. 계단에 재웠어.
어쩔 수 없다. 빠져. 빠져. 왜 안 빠져?
어, 어디 가자.
알았어. 그 뒷길이야?
준비 갔잖아. 준비 저기 갔잖아.
가자.
시메트라.
이 층까지 밀어줘야 돼.
밀자, 밀자, 계속 밀자. 아, 이거 밀어줘야지.
어, 계속 밀자. 시메트라 있다. 이 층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시메트라.
아,
뒤에 여기 먹고 있다. 와서 백업 좀 해줘.
안 돼.
왜 이 층?
어, 이- 여기 존나 많아, 이 층에. 미쳤어, 이 층 계단에.
여기로 세 명 왔다. 여기로 세 명 왔다.
아, 밀라 그랬는데, 아.
여기로 세 명 왔다. 여기로 세 명 왔다.
뭐 이 층에 네 명 있는데?
네, 세.
존나 많아, 이 층.
어, 세 명 거짓말하지 마. <laughs>
세 명 왔어.
그래? 여기도 세 명인가 그러면? 아, 내가 밀어서 다 떨굴라 그랬는데 실패했어. 피가 없어서.
이거 저, 먹고 있는 거야?
어그로 다 끌었어 뒤로.
어, 나도. 아, 너랑 나랑 같이 있었나 보다. 시메트라.
야, 너 왜 혼자 졸로 왜 들어가는 거야, 거기?
이 층 먹으려고. 이 층 먹고 힐 주려고 안전하게.
야, 혼자 먹어서 뭐야.
층 존나 신기하게 먹네.
해킹해봐.
이 층을 정면으로 달려가서 먹었어.
그럼 어그로 되잖아.
방벽 해킹하고 들어가.
이거 정면으로?
어딨어 라인.
라인 이 층에.
정면 들어가면, 아, 빼고 이 층 정면으로 가도 될 것 같아.
라인 이 층에 있어.
어. 이 층 정리할게, 알았어.
빠까던. 망치 빠져.
맥크리, 맥크리 왼쪽, 맥크리 왼쪽,
시메트라 개피. 시메트라 컷.
아, 뒤에 라인, 뒤에 라인.
어, 알아 알아. 라인 컷.
그래.
루시우 컷.
아, 다 뺏겼네.
이거 먹으면 이기잖아.
피해. 그냥 혼자.
그리고, 젠야타. 깜짝 놀랐어.
밀면 돼.
아, 순간이동기구나.
화려하게 피해.
했나?
끝.
다 딴 거.
아, 저쪽에서 오는 게 순간이동기야? <laughs>
갑자기 젠야타 저 공중에서 대박.
숨어서 있다가 난 지금 튀어나온 줄 알았어.
십일 킬이 돼.